안녕하세요. 부개도서관 최사서입니다. 이번 달에도 사월의 도서관 신착 도서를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창비에서 나온 두 번째 엔딩입니다. 우아한 거짓말부터 아몬드, 이천이십 년 책 읽는 부평 대표 도서였던 페인트까지 독자들의 큰 사랑을 받았던 작품들의 뒷이야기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이 책은 김려령, 배미주, 이현, 김중미, 손원평, 구병모, 이희영, 백온유 작가가 그 책에 그 사람들은 잘 지내고 있을까? 에 대한 다음 이야기들을 들려줍니다. 소설을 이미 읽은 이들에겐 반가운 인물들을 다시 만나는 기쁨이 될 책, 또 처음 읽은 이들에게는 풍성한 이야기를 선사하는 책이 될 겁니다. 벌써부터 베스트셀러 작가들이 쓴 소설의 뒷이야기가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이 책은 목차에 보이듯 작가별 한 개씩의 단편과 엔딩 크레딧 아홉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읽은 독자들이 원작 없이 읽는 사람들에게는 원작으로 이끄는 매력을, 원작이 마음에 들어서 읽는 사람들에게는 마음이 쓰이는 친구를 다시 만나는 경험을 준다 라고 하기도 했는데요. 창비 청소년 도서를 한 권이라도 읽어봤던 분이라면 두 번째 만남이 기대가 되겠네요. 김려령 외 일곱 명 작가의 두 번째 엔딩이었습니다. 여러분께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이 책인데요. 사계절에서 나온 김소영 작가의 어린이라는 세계입니다. 표지의 그림들처럼 파릇파릇하고 엉뚱하기도 하고 해맑은 아이들의 세계가 이 책에서 펼쳐지는데요. 김소영 작가의 한마디 잠깐 듣고 올까요?
저야말로 어린이들이랑 이제 가까이 지내다 보면 정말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이런 말을 하다니, 이런 걸 알다니 하고. 어, 근데 그게 저는 어린이가 특별히 현자이거나 뭐 어린이의 특별한 뭐 순수한 힘이 있거나 꼭 그래서라고는 생각하지 않고, 어, 제 경험으로 볼 때는 어린이들이 아주 직관적으로 세계를 인식하고 또 표현도 직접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른들을 놀래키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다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어린이들이 큰 글씨를 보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신문으로 치자면 헤드라인을 보는 사람들이고 자세한 내용은 모르지만 알아야 되는 것들은 좀 알고 있는 그런 존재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린이라는 세계에서 어린이들 이야기도 귀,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고 또 어린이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우리가 놓치고 있는 여러 이 세계에 대한 진실이라든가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 주변에 어린이들이 같이 살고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아마 어린이를 양육하거나 교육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면 사실 어린이를 직접 대하거나 대화한 적이 언제이던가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어린이와 무관하게 살아간다고 여기는 사람들도 책을 통해 어린이를 온전히 마주하는 경험을 하면 우리의 기억 속 어린이였던 나의 기억을 마주하고 여린 마음을 꺼내 나를 들여다보는 경험을 하게 되지 않을까요? 우리 곁에 내 안의 어린이를 만나보는 책, 어린이라는 세계였습니다. 세 번째 신작 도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청림출판에서 나온 이주희 작가의 조금 알고 적당히 모르는 오십이 되었다 입니다. 유재석, 이서진, 차승원, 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네, 바로 오십 대라는 겁니다. 오십 대라고 말하고 나서 놀라는 분들 계셨죠? 실제 나이보다 젊게 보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오십 대의 이미지와는 다른 그들. 계속 다양한 학습과 도전을 하고 꾸준히 자기관리를 하며 다른 세대와 융합되고자 노력하는 오십 대의 최근의 모습입니다. 오십 대는 은퇴를 준비하는 시기라고 생각했다면 놀라운 일이죠. 백 세 시대라는 말이 공공연한 지금에는 오십 대를 인생 이막을 시작하는 신중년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책의 목차에서처럼 오십 대들이 스스로 세간의 이미지를 의식하고 위축되어 있지만 오십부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함께 저자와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오십 대를 맞이할 독자, 이미 오십 대지만 새로운 삶을 생각해본 독자분이라면 한 번쯤 읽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린 책, 조금 알고 적당히 모르는 오십이 되었다 였습니다. 도서관에서 사월에 세 권의 책을 골라드렸는데요. 도서관은 주말에도 이용하실 수 있으니 산책하듯 편안하게 오시면 이 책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도서관이 책 대신 골라드립니다의 최사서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